통풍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통풍 환자가 의외로 많아요. 통풍의 원인이 뭘까? 통풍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통풍하면은 뭐가 생각납니까? 단어가 생각나죠? 요산. 이 요산이 어디에 있냐면은 요산이 음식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음식 속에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게 있어요. 주로 이게 디엔에이, 핵산에 있죠. 핵산. 단백질이 단백질. 이 퓨린은 질소화합물이에요. 이 퓨린이 우리 몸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요산이 발생을 해요. 이 요산을 알게 되면은 통풍도 원인도 알게 돼요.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는 다 단백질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리고 유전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퓨린은 다 있어요. 근데 유독 많은 것들이 있어요. 핵산이, 뭐, 이게, 이게 퓨린은 또 핵산이죠. 핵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 뭐 생선, 고등, 뭐 등푸른 생선들 그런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등푸른 생선 많이 먹으면은 거기에 퓨린이 많으니까 요산도 많이 발생하겠죠. 사람은 이 요산을 분해해서, 원래 요산이 분해해서 요소로 되면 요, 다른 것들은 우리가 요, 다른 단백질을 요소로 분해해요. 요소는 그래서 무독하죠. 무독 처리해 신장으로 보내는데 동물들은 이렇게 분해돼요. 사람은 요산을 분해할 수가 없어요. 분해, 요산 분해 요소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요산 자체로 배출해야 돼요. 요게 이제 문제죠. 동물은 요소로 해서 분해해서 배-, 무독화해서 배출하고, 사람은 요산으로 배출하는데, 만약에 요산 배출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 몸에 축적되겠죠. 배출이 안 되면은, 배출이 안 될 때 축적된단 말이다. 그러면은 이것은 축적되면서 축적되면서 결정화가 돼요. 마치 유리조각처럼 돼요. 유리조각, 유리조각 안전유리 말고 일반 유리 거울 같은 딱 깨지면은 뾰족뾰족해가지고 마치 이렇게 이 못조각 이 가시처럼 되잖아요. 그처럼 그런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찌르겠죠.
네.
신경을 또는 세포를 계속 찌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 해서 통풍이죠. 요산 배출이 문제냐, 요산 과잉 흡수가 문제냐, 요게 문제냐.
요게 문제냐. 많은 사람들이 통풍 환자들한테 이거 못 먹게 해요. 요산이 많이 있는 음식 못 먹게 해요. 왜 그 맥주. 맥주는 발효, 효모가 있기 때문에 이 요산이 많아요. 거기에 효모들 이렇게 뒤에 핵산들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맥주를 많이 먹은 사람들은 전부 다 요산 흡수가 요산이 많이 들어오니까는 다 통풍 걸려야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그런 결과가 나오잖아요. 근데 아무리 맥주를 많이 먹어도 아무리 요, 뭐 고등어 정어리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통풍하는 사람 있죠.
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흡수가 많고 우리 몸 배출이 배출이 뭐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게 흡수될 때 흡수 이게 요산이 통풍의 원인은 흡 요산이 많은 과잉 섭취를 있는 음식이 과잉 섭취해서 그런 거냐? 그거는 아니다는 얘기죠. 의사 의사의 뭐 이제 병원에서 별의별 소리를 하고 어디서 무슨 별의별 소리를 하더라도 그러면 그 배출이 문제냐? 배출은 문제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요산 배출이 문제가 있는 사람은 요산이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은 문제가 되겠죠. 배출이 안 됩니다. 근데 원래 정상적인 상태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산 배출이 안 되는 사람은 한 가지 원인이 있어요. 신장. 신장의 배설 기능. 신장의 배설 기능, 요산 배출을 방해하는 그 것 중에 하나가, 약 중에 하나가 바로 이뇨제, 이뇨제. 만약에 혈압약을 먹는 사람이 통풍이 있다. 그러면은 뭐부터 끊어야 돼요?
혈압약.
혈압약부터 끊어야 돼요. 혈압약에는 다 이뇨제가 들어있습니다. 이뇨제는 콩팥에서 요산이 빠져나, 신장에서 요산 재흡수를 일으켜요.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요. 이, 그런 경우는 요산 배출에 문제가 있는 거죠. 아까 신장의 문제, 또 그런 약을 먹었을 때랄지 요산을 과다 흡수한다. 잘못한 식생활 마찬가지죠. 그러면 요산 배출이 잘 되려면은, 배출되려면은 한편으로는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배출 아니면 우리 몸에서, 몸 내부에서 어떤 우리 몸에 무슨 일이 벌어져요. 어떤 반응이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 모든 반응에는 누가 작용하죠? 효소. 우리 몸에 일어나는 모든 생리적인 반응, 생명체로서 일어나는 모든 생화학 반응은 전부 다 효소가 없으면 안 일어나요. 요산이 정상적으로 배출되려면은 효소 활동이 확실해야 되죠.
예.
효소 활동이 확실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돼요?
미네랄이 있어야 되죠. 충분한 미네랄이, 균형 잡힌 미네랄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효소가 활동하려면은 조건은 뭐예요? 환경 조건은 온도죠.
온도. 온도.
콩팥이 요산 배출을 못할 일이 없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야, 그럼 신장을 살려야 되지 않냐? 당연히 신장을 살려야 되죠. 요산은 그러면은 이제 요산의 정체에 대해서 보죠. 요산이 동물들은 요소로 배출되니까 무독화되고, 그래 동물들은 통풍 안 걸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통풍을 걸리는 건 사람만 걸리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요산 분해 효소가 없어서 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오줌과 함께 배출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요산이 많은 음식은 자제해야 되는데, 요것은 이미 통풍 환자한테 해당되는 얘기란 얘기죠. 통풍 환자가 아닌 상태에서는 요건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그 사람의 신장 문제, 콩팥에 문제가 있느냐, 또는 다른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느냐, 어떤 기저질환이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배출에 문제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떤 약을 먹는다, 기저질환이 있다라는 얘기는요, 그분의 건강상태, 즉 체온이 정상적이지 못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결정화되는 거, 요산이 결, 결정화되는 거, 여기는 차가운 곳이에요. 차가운 곳. 그래서 주혈은, 주혈은 요산의 통증을 없애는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 모든 질병, 질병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된다?
냉기.
냉기. 그리고요, 다른 말로 독소. 또 알고 있는 단어 다 써보세요.
염증.
예, 염증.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늘 우리가 모든 병은 다 염자가 붙어야 돼요. 모든 병은 염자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관절염, 비염, 구내염, 충, 뭐 충치, 충치는 그 뭐지, 충치염은, 충치는 잇몸 질환이죠. 치주, 뭐 치주 질환, 이런 모두 다 염증. 결막염에서 뇌수막염에서부터 그러면 치매는요, 뇌신경염인 거예요. 파킨슨은 뇌 흑체, 흑체부의, 흑체부의 염증, 파괴되는 거. 우리 몸은, 우리 몸이 어디가 아파요? 왜? 정상이어서 그래요? 부서져서 그래요?
부서져요.
부서지는 것이 염증이죠. 부서지는 것이 산화고, 부서지는 게 노화고, 퇴화고. 근데 우리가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유지하려면, 정상 형태를 유지하려면은 가장 기본적인 게 온도 조건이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온도 조건과 영양 조건 이런 것들이 무너질 때 우리 몸도 무너져서 그 무너지는 과정이 염증이죠. 암은요, 만성염증. 위염이, 위염이 만성염증이 있어요. 그럼 위암 되죠. 자궁경부에 만성염증이 있어요. 그럼 자궁경부암 되죠.
네.
그런 거죠 다. 관절에 염증이 생겼어요. 관절염이 되죠. 자, 골수염, 백혈병 같으면은 따지고 보면은 백혈병 같은 백혈구가 적혈구를 잡아먹는 거지만은 그게 뭐냐면 궁극적으로 뼈에 염증이 있어서 그래요. 뼈 속에. 그러니까 모든 것은 염증. 췌장염이 오래되면 췌장암. 그러니까 이름이 다 이제 뭐 우리 몸의 점막에 상피 조직의 염증, 상피 조직의 염증이 있는 게 베체트씨병. 이게 알러지성 베체, 베체트씨병. 맨 먼저 혀에 여기 있죠. 그러니까 구내 입 쪽에 많이 나오죠.
네.
혀나 구강 안쪽 입 점막. 이 전부 다 이게 이게 자가면역질환 형태로 이제 강, 약화가 되면 이게 이제 베체트씨랄지 이름만 다르고 발견한 사람이랄지 어떤 증상에 대해서 있는 거지 전부 다 병은 염증.
똑같. 염증.
그러면은 통풍은 통풍은 통풍이 이렇게 요산이 결정화되는 곳은 결정화되는 건 차가운 곳이고 차가운 곳에는 염증이 생긴단 말입니다.
염증이. 염증이 생긴다.
모든 증상은 우리 몸에 좋다, 나쁘다?
좋다.
좋다. 맞죠?
네.
모든 증, 그래서 증상을 통해서 우리 몸을 치유한다. 그러면은 축적된다. 요산이 어떤 곳에 특정한 곳에 축적이 돼요. 어떤 곳에 축적이 될까요?
참고 참고.
찬 곳에 축적이 되는데 다른 곳은 흘러가는데 그는 그쪽으로 어떤 곳에 축적됐다면 그쪽으로 많이 갔다는 얘기죠. 염증이 있는 곳에 요산이, 우리 몸에 떠도는 요산이 많이 간다는 얘기예요. 요산이 그쪽으로 많이 가요. 요산은 그러니까 우리 몸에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
좋은 거. 사람이 동물보다도 시원찮게 만들어졌을까요? 동물은 요소로 배출되고 사람은 요산으로 배출된대. 그럼 사람이 잘못 만들어졌잖아요. 실패, 실패한 거잖아요. 요산이 분해되지 않고 우리 몸에 요산이 일정량의 혈액 속 요산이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 우리 몸에 좋다, 나쁘다?
좋다.
좋은 거죠. 문제는 이 좋은 것이 어떤 곳에 가가지고 과잉, 과잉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 거죠. 많이 망가지니까 요산이 많이 갈 거 아니까. 그 과정 속에서 통풍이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가 빨리빨리 더 개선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원인보다도, 원인보다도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니까 이 진행되는 것보다도 원인이 빨리 증가하니까, 원인이 없어지지 않으니까 계속 그 증상이 악화될 뿐이죠. 동물은 비타민 C를 합성할 수 있다, 없다? 합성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은 비타민 C를 합성 못한다.
된다.
동물은 요산 분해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사람은 요산 분해가
안 된다.
안 된다. 요산은 비타민씨보다 백 배 이상의 항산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산이 적정히 유지가 돼야 우리 몸에 이 요산 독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생물들이 우리 몸에 많이 번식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씨가 우리 몸에 하는 역할이 있을 거 아닙니까? 비타민씨가 역할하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 비타민씨 역할 중에 하나가 아주 강력한 역할 중에 하나가 항산화죠. 그러니까 사람이 비타민씨를 합성하지 않는, 않는 이유는 비타민씨를 합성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산이 그 역할을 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없어요.
그리고 그 외에 비타민씨는 어디서요? 음식을 통해서 흡수해야 되는 거예요. 평소에 흡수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산과 비타민씨는 서로 길항작용을 해요. 비타민씨를 많이 먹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요산이 하는 역할을 비타민씨가 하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요산이 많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죠? 그러니까 요산을 배출하는 거예요. 요산은 여기서 결, 그곳에 가 염증이 있는 곳에 가서 결정화돼요. 요산은 염증이 있는 곳에 가가지고 거기 염증을 치료하려고 가요. 비타민씨는 천연 항생제죠. 요산도 우리 몸에 생성되는 천연 항생제예요. 근데 요산은 거기 가서 결, 항생제 역할을 하면서 환원되면서 결정화가 된다는 얘기죠. 비타민씨도 결정화 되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날카롭게 되진 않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뭐 비타민씨를 많이 먹게 되면은 뭐 무슨 결석이 된다 어쩌고 하는데 그것도 또 깊이 들어가면 또 아닌 거예요. 염증이 있는 곳에 요산이 많이 모인다. 왜냐하면 항염작용을 하기 위해서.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지나치니까 지나치게 많이 염증이 차가운 곳에 거기에 염증이 염증이 생기면, 즉 냉기 제거가 안 되니까 염증이 계속 증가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요산이 계속 많이 들어가니까 그게 요산이 거기서 결정화되는 거죠. 비타민씨를 많이 먹게 돼 먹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요산이 우리 몸속에 요산이 우리 쪽에 많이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요산 재흡수가 안 일어나고 비타민씨가 역할을 하니까. 그리고 이곳에 요산이 들어가는 그곳에 비타민씨가 비타민씨도 대신 들어가니까 요산이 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통풍이 진행 속, 통풍의 진행 속도가 조금 완화된다는 얘기입니다. 요산이 나쁜 놈이에요? 아니에요?
좋은 놈이에요.
예, 좋은 거, 비타민씨보다 더 좋은 거예요, 더 좋은 거. 근데 문제는 내 몸의 환경이 요산을 지나치게 우리 몸속에 많이 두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요산 분해하지 않는 게 그래서 동물보다 사람이 더 우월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비타민씨를, 우리는 사람은 채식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씨를 음식을 통해서 적정한 섭취할 수 있어요. 사람은 육식동물이 아니에요. 그것부터 우리가 인정을 해야, 의사들이 별의별 소리를 하더라도 우리가 육식동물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인정할 때 우리는 건강해요. 염증. 어떤 사람은 어디, 어떤 것이 염증일까요? 냉한 곳. 염증.
미네랄이 부족한 것, 염증, 순환이 안 되는 것, 활성산소가 많은 것, 많이 모이는 것, 산성 노폐물들이 많은 것. 산성 노폐물은 과로한 것이죠. 과로한 것. 염증이 있는 곳은 차가운 것, 미네랄이 부족한 것, 순환이 안 되는 것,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는 것, 산성 노폐물이 많은 것, 이게 이쪽이 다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따뜻하게 해주면 되겠죠.
네.
미네랄을 공급해주면 되겠죠.
네.
혈액순환을 시켜주면 되겠죠. 네. 활성산소를 제거하면 되겠죠. 네. 즉 항산화 영양소. 그 다음에 산성 노폐물, 산성 노폐물 줄여주면 되겠죠. 산성 있는 거 뭘로 만들면 될까요? 알칼리성 식품을 많이 먹어줘야 되는 거죠. 동물들은 요산을, 배출 요산을 분해해요. 분해한다겠죠. 요산은 산성이 산성. 혈액을 산성화시키는 게 요산이에요. 즉 단백질을, 단백질을 먹게 되면 무조건 혈액은 산성화돼요. 그러면 동물은, 육식동물은, 육식동물은 고기를 먹잖아요.
네.
그럼 그게 산성식품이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산성.
산성식품이죠. 그 많은 요산이 발생하겠죠.
네.
근데 그걸 자체, 자체 요산 분해 효소가 있어요, 없어요? 동물들은 있다겠죠?
네.
있어요. 그러니까는 동물들은 혈액이 산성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동물도 골다공증 생길까, 안 생길까요?
안 생겨요.
안 생기는 거예요. 동물들. 그래서 동물들은 웬만해서는 칼슘이 부족해지지 않아요. 뼈에서 빠져나오지 않아요. 웬만큼에서는. 근데 이제 동물들이 이제 먹이 사냥을 못하는 자면 칼슘이 이제 부족하게 되고. 그러면 사람은, 사람은 요산 배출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요산을 분해돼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우리가 단백질, 단백질 음식을 많이 먹고 산성식품을 많이 먹게 되면은 혈액이 산성화되죠.
네.
사람 혈액이 산성화될 수 있어요. 단백, 특히 육식을 하게 되면은 놀랍도록 산성화되죠.
네.
그러면은 요산 증가해서 우리 몸은 약알칼, 혈액이 약알칼리가 되니까 어디서 칼슘이 빠져나와야 되죠?
뼈.
뼛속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서 사람은 골다공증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 혈액이 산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산성화가 자꾸 산성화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은 산성식품을 먹어야 돼요? 알칼리성 식품을 먹어야 돼요?
알칼리.
고기는요?
산성.
채식은요?
알칼리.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근본적으로 채식이에요. 채식. 사람은 알칼리성 음식을 처리를 못해요. 알칼리성 음식, 그러니까 산성 음식을 처리를 못하니까 이게 산성 음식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칼슘이 소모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보실래요? 차가운 거, 여긴 뭐 해야 되죠? 주열해야죠.
미네랄 뭘 먹어야 돼요?
칼슘, 소금,
소금. 소금은 알칼리성 식품인 거예요. 그 다음에 특히, 특히 미네랄 중에서 강알칼리 미네랄, 칼슘, 칼슘.
칼슘,
항산화 영양소. 항산화 영양소는 우리가 음식 속에 들어있는 대부분의 향신료, 향신료나 신선한 야채, 과일들은 다 항산화 영양소가 있어요. 향신료, 마늘, 양파 같은 거죠. 향신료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혈액순환 잘 돼요. 걷기 운동, 적당한 운동, 혈액순환 시키는 운동, 근육을 자극하는 운동에서부터 걷기, 그리고 혈액순환 개선제. 혈액순환 개선제라면은 우리가 식물 속에, 식물 속에 식물성 기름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식물성 기름이 필요한 거지 동물성 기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식물성 기름, 참기름, 들기름, 뭐 무슨 기름, 무슨 식물에 다 짜죠? 요런 기름이 사람한테 필요한 거예요. 이것들이 사람의 피를 맑게 해주고 그 다음에 혈관의 염증을 억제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죠? 혈통, 루테인. 자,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참기름이나 들기름, 생들기름 가능한 한 볶지 않은 거 드시라고 그러죠? 이것들이 전부 다 음, 가만 봤더니 사람은 육식이에요? 채식이에요?
채식.
사람은요 확실하게 채식인 거예요. 통풍을, 통풍을 해결하려면은 칼슘과 야채, 이게 신선한 식품을 채식을 하고 혈액순환 불포화지방 식물성 기름을 먹고 그 다음에 소금 섭취를 많이 해주고 주혈을 해준다. 막스 거슨 박사가 있어요. 그래서 거슨요법이 있죠. 그 거슨요법에서 거슨 박사는 뭐라 했냐면은 암 있죠, 암.
네.
암 환자한테 무조건 고기를 무조건 완전 단절. 매일매일 장, 장 청소를 해라. 그래서 거슨요법 중에 하나가 장 청소 프로그램인데 그게 커피 관장법이에요. 근데 커피 관장이 한 개, 커피 관장법 한 개, 대장밖에 못해. 그런데 이 거슨 박사는 뭐냐면은 고기라고 하면은 멸치도 해롭다고 그랬어요. 그 말이 맞는 거예요. 멸치는 굉장히 혈액을 산성화시켜요. 그래서 이제 통풍 환자는 새우도, 새우젓도요, 요산이 많아요. 근데 요산이 많은데 아까 어찌 요산이 많아서 문제가 아닌 게 아니라 했죠. 왜냐면 배출이 안 돼서 그래요. 새우젓 염증 치료에 탁월하죠. 칼슘이, 칼슘이 발효돼 있고요. 충분한 천일염이 들어있고. 그러면은 자, 이제 통풍은 몸이 차고 혈액이 산성화된 사람, 혈액순환이 안 되는 사람, 맞죠?
네.
미네랄이 부족한 사람, 칼슘이 부족한 사람, 굳이 이제 비, 비타민 얘기하면 비타민씨가 부족한 사람, 이러한 요산대사, 요산대사가 이루어지도록 충분히 하는 게 뭐냐면 아까 온도, 장의 온도, 장의 문제, 장 속에 유익균들이 충분하면은 그 유익균들에서 발생되는 유익균 대사산물들은요, 우리 몸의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돌면서 그것들은 우리 몸의 염증을 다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장으로 가면은요, 장이 복부 냉기, 복, 배 냉기가 빠지면은 통풍도 없어지는 거죠.
없어요.
모든 게 흡수해서부터. 그래서 모든 질병 다 봤더니 통풍이라는 병을 놓고 딱 이제 한번 들어가 봤더니 세상에 통풍도 관절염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모든 병이 원인이 다 똑같은 거예요. 어느 것 하나 통풍이니까 뭐 어쩌고, 당뇨니까 어쩌고, 뭐 관절염이니까 어쩌고, 다 그런 특수사항이 아니란 얘기죠. 전부 다 똑같은 거. 우리 몸에, 우리 몸에, 우리 몸이 문제가 되는 건 전부 다 염증으로부터다. 염증은 냉기다, 미네랄 부족이다, 순환장애다, 활성산소 증가다. 특히 활성산소가 많이 나오면 이게 과로, 과격한 운동, 과로, 수면 부족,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활성산소를 만들어내죠. 밤에 잠 안 자면 다음날 아침에 시큼해요, 안 시큼해요, 얼굴?
시커매요.
네.
시커매요.
활성산소가 많아서 피부 밑에 산소가 부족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얼굴이 새카매, 어려워, 칙칙해지는 거예요. 그거 뭐죠? 원인 쭉 따라가면 혈관의 염증이죠.
네.
마치겠습니다.